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인도네시아의 자카르타입니다. 저희는 자카르타의 나름 중심가라고 할 수 있는 곳에 있는 Novotel Jakarta Gajah Mada라는 호텔에서 지금 지내고 있어요. 지금 저희가 지내고 있는 이 룸은 가장 기본 룸인 superior 룸인데, 가장 기본 룸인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그동안 갔었던 가성비 호텔이랑은 좀 확실히 다르게 객실 크기도 엄청 크고 갖추고 있는 것들이 좋아서 상당히 쾌적하게 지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바로 스위트룸으로 이사를 가는 날이에요. <laughs> 저희가 여기에 구박을 예약을 했는데 노보텔 측에서 좋은 기회를 제공해 주셔가지고 오늘부터는 스위트룸으로 한 단계 상승을 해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다행인 게 두 가지의 룸 타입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훨씬 더 다양함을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잘 됐다라고 생각합니다. 스위트룸은 여기랑 어떻게 다른지 한번 이 호텔에 가지고 있는 객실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이거 광고 아닙니다. 이거 저희 돈 저희 결제입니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어, 노보텔에서 약간의 할인을 해주셨다, 뭐 이 정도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오늘 이사를 한 다음에 자카르타 시내 관광을 나가볼 생각이에요. 저희 숙소에서 십오 분 정도 걸어가면 차이나타운이 있고, 그 차이나타운에서 또 십오 분 정도 걸어가면 올드타운이 있대요. 나가서 구경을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 둘 다 갈지 아니면 오늘 이렇게 뭐 하나씩 갈지는 아직 못 정했어요. 오늘 하루 저희와 자카르타 여행 함께 가시죠.
그 전에 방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여기는 이십일 층이고 view가 좋아요. 그리고 높은 데 있다 보니까 아잔 소리도 잘 안 들립니다.
차 빵빵거리는 소리도 안 들리고.
음. 여기는 제가 작업했던 공간입니다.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주문했을 때 이렇게 적어주셔서 붙여놨어요. 저희 컵 보시면 큰 티비. 좋았어. 영화 오랜만에 하나 봤지.
맞아.
음.
저기에 넷플릭스랑 유튜브랑 다 나와가지고 거의 영화관처럼 봤지. 음. 그리고 이 숙소에 좋은 점 하나 더 말해도 돼? 바로 옆에 스타벅스가 있다. 시세권이다.
다음에 여기가 이제 바다의 작업 공간. 제가 작업이 양이 많다 보니까 제가 앉은 키가 커서 바다가 이쪽에서 작업을 했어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냉장고는 아무래도 좀 작습니다. 좀 작은 냉장고가 있고 밑에 금고가 있는데 거의 뭐 사용은 하지 않았고, 요거 옷장이고 저기도 옷장이에요. 그래서 옷장이 두 개여가지고 되게 편했어요. 다음에 보시면 여기가 세면대, 샤워실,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이렇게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고, 저는 여기서 유리가 여기밖에 없어가지고 물이 튀어나올 줄 알았는데 물 안 튀어나오고 그냥 딱 샤워장만 나올 수 있게끔 돼 있더라고요. 편했어요.
좋은 게 superior room인데도 되게 크지 않아, 여기?
음, 방 사이즈도 좀 크고 그렇습니다.
어. 진짜 좋았어.
근데 스위트는 얼마나 더 좋을지.
맞아, 맞아. 일단 이동하는 거에 있어서 저희가 혹시 체크아웃을 하고 기다렸다가 올라가는 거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너희들이 방에서 대기를 하고 있으면 자기네가 방이 준비되면 연락을 주겠다고 하더라고요. 서비스가 역시 사성급은 다르다. <laughs> 여러분, 짐을 다 쌌고요. 지금 전화가 왔어요. 이제 옮겨준다고 합니다. 이동을 할게요. 아, 바로 옆에 방이야. <laughs> 저희가 이일공삼 호였는데 이일공일 호로 가면 돼요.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보여드릴게요. 나 저렇게 큰 방 처음 보잖아, 지금. 십삼 호 안녕. 장난 아니지? 여러분, 어서 오세요. 이천백일 호 소개합니다. 장난 아니죠? 여기 일단 거실. 여러분, 첫 번째 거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옆을 보시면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 미니바 친구들, 그리고 이쪽이 침실이에요. 그리고 왼쪽을 보시면 책상이 있고요. 책상이 반대편에도 있었으니까 지금 책상이 두 개야.
어,
그리고 여러분, 화장실 또 있어요.
그 안에는 샤워구나.
여기 샤워. 짱이지. 이거 거의 객실 두 개, 세 개 정도가 합쳐져 있는 거 아닐까 싶다.
어, 우리 원래 있던 방이 한 두 배 되는 것 같아.
어, 그리고 이쪽으로 오세요, 여러분. 여기 옷장. 그리고 여기 다시 입구. 진짜 넓어. 스위트룸은 스위트룸이네. 노보텔 만세! superior room도 꽤 큰 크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장난 아닌데요? 근데 여기 호텔이 연식은 좀 느껴져. 그러니까 확실히 막 요즘 지은 건 아닌데 그럼에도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쾌적하다.
음,
아주 좋네.
아주 좋아요.
오, 아주 좋아요. 커피 이제 스타벅스 안 가도 되겠다. 내려 먹거나.
옆방엔 없던.
음, 좋네. 여러분, 저희의 일정에 차질이 생겼습니다. 덕이가 아파요. 와, 어떡하냐? 어제부터 목이 칼칼하다고 하더니 감기 증상 같은 게 있었거든요. 근데 방 옮기고 나서 좀 나갈까? 좀만 쉬었다 나갈까? 하는데 갑자기 열이 막 나. 찾아보니까 냉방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에어컨을 끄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디를 못 나가게 됐어요. 밥 먹고 약 먹고 쉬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laughs> 배달 주문을 했고 한식이 드시고 싶으시대요. 또 한국 사람이니까. 지금 거의 다 왔어. 나 내려갔다 올게. 다녀오겠습니다. 영덕이가 동남아에 오면 꼭 한 번씩 아파요. 지금 아플 때가 됐어. 저 친구가 맨날 나시 입고 다니고 에어컨 세게 틀어놓고 이래가지고 냉방병에 걸린 것 같아요. 뭐야? 하나도 안 보여? 오늘은 어쩔 수 없이 회복에 집중을 하고 내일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잘 보살펴야죠. 네, 이게 이만큼이면 금방 올 것 같아서 나왔는데 간과 있지. 내가 또 교통체증이 장난 아니거든요. 일단 여기 있어야겠다. 오, 거의 다 왔습니다. 역시 오토바이는 빨라. 가운데 길을 쏙쏙쏙쏙 뚫고 오니까. 어, 저분인 것 같아. 온 것 같아. Hello. Yeah, yeah, yeah. <laughs> Yes, right. Thank you. Terima kasih. 픽업했습니다. 한식집에서 주문했어. 갈게요. 손님, 일어나세요.
예.
밥 왔습니다. <laughs> 저기 앉아있어. 내가 차려줄게.
아, 차리는 건 제가 해야죠.
아, 제가 할게요. 지금 또 과잉보호 시스템이 발동했거든요.
처음 아픈 거 아니야, 나와서?
아니야, 아플 때가 됐어. 여보가 원래 동남아 오면 좀 아파. 나시 입고 다니고 에어컨 틀어놓고 자고, 그리고 여보는 몸에 열이 많아가지고. 짠!
잡채.
잡채밥, 비빔밥, 떡볶이, 김밥. 완전한 한상 차림이다.
잘 먹겠습니다.
네, 여기부터 어떻게 펴는 거야? 다행인 게 좋은 데서 아파가지고 <laughs> 쾌적하게 서로 거슬리지 않게 밥 먹고 약 먹고 자.
알겠습니다. 어?
어, 야! 아, 내가 쓰여줄게. 그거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잡채 오랜만인디? 음, 떡볶이 맛있다. 핸드폰 금지야.
혹시 영상 틀어놓고 보다 자도 되나요? 티비로?
네, 그건.
대형화면.
그래, 그거는 해줄게. 음, 잡채도 제법 그럴싸해 먹어봐. 그래서 만 오천 원 정도야. 여보, 나 갔다 올 테니까 자고 있어. 덕이는 좀 쉬라고 하고 저희 지금 물이랑 원두 사러 가려고 나왔습니다. 숙소 바로 앞이 스타벅스랑 마트가 있어가지고 금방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십 초 거리. 인도네시아에서의 우리나라 위력이 엿보이는 순간이랄까? Terima kasih. 어, 콜롬비아. 어, terima kasih.
Hello, good morning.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틀이 지났습니다. 이틀 동안 덕이가 많이 아팠어요. 열이 엄청나고 막 콧물에 기침에 땀이 뻘뻘뻘 나서 촬영을 할 수가 없어서 이틀 동안 진짜 푹 쉬었습니다. 영화를 몇 편을 봤는지 몰라요. 오늘 조금 정신이 들어서 카메라를 들고 조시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내려왔고요. 오늘 좀 일찍 왔더니 사람이 없네. 좋다. 저희가 지금 머물고 있는 곳이 노보텔인데 여기는 오히려 주말에 사람이 없는 것 같아. 확실히 자카르타가 일하러 많이 오는 곳이다 보니까 평일에는 단체로 일하시는 분들 뭐 이렇게 되게 좀 있더라고. 근데 주말은 조용하고 한가하니 오히려 더 좋았습니다. 주말을 잘 쉬었다. 요거트부터 먹을 거야? 오늘 덕이가 좀 괜찮아져가지고 나왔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 문제는 바로 접니다. 아, 나 감기 옮은 것 같아. 어제 밤부터 목이 너무 아파요. 지금 침 삼킬 때도 아프고 아침에 가래가 좀 나오더라고. 큰일 났네. 자카르타에서 그냥 호텔에서 요양만 하다 가게 생겼어요, 지금. 음식을 먹고 힘을 내볼게요. 저희가 항상 아침에 운동을 하고 밥을 먹으러 오는 이라 좀 늦게 오는 편에 속해 있었거든요. 이 스시가 꽉 찬 걸 오늘 처음 봤어. 사성급이라서 그런지 인도네시아 음식만 있는 게 아니고 막 동양, 서양 음식들이 다 있습니다. 미소국도 있고 먹기에 되게 좋아. 그리고 저쪽 뒤편 한켠에는 인도네시아 traditional food 해가지고 매일매일 음식이 바뀌는데 밥이랑 반찬이 한 네 가지, 다섯 가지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맨날 바뀌어. 그래서 먹어볼 수 있어. 밖에서 사 먹기에는 도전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걸 여기서 먹어볼 수 있다. 좋은 것 같아요. 저희가 노보텔 이런 데서 잘 안 지내잖아요. 타이밍이 잘 맞아가지고 왔는데 확실히 노보텔은 노보텔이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주 푹 쉬었습니다. 호텔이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다행이야.
열이 내린 게 다행이야, 진짜.
아직 백 퍼센트 회복은 아닌데 그래도 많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아프니까 확실히 못 먹어서 붓기가 빠지지 않았습니까?
내가 걱정이야. 목이 너무 아파.
감기가 바다 쪽으로 옮겨가는 것 같아요. 원래 한 명이 나을 때 한 명이 다시 아프지 않습니까? 좀 걱정이 됩니다.
진짜 웃긴 게 저희가 이 전전 영상인가에서 페낭에서 우리가 왜 이렇게 운동을 하는가, 운동을 하면 아프지 않다, 뭐 지금까지 구 개월 동안 아픈 적이 없습니다, 약간 이렇게 말해놓고
입 조심해야 돼요.
바로 아파.
냉방병은 이길 수가 없어요, 여러분. 지금 한국도 여름이잖아요. 이게 옷을 더우니까 옷을 벗고 다니고 어디 실내에 들어가면 에어컨이 크게 켜있고 땀 흘리고 씻고 이게 계속 반복되다 보면 어쩔 수가 없이 걸리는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조심하셔야 돼요. 한국에서도 조심하셔야 되고 이제 여름 휴가 간다 이렇게 다니시면 아픕니다. 건강하게 여행하는 게 우선이에요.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항시 얇은 긴팔을 챙기고 다닙시다.
아니, 하도 누워 있으니까 장요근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근육이 있어. 쉽게 말하면 여기. 그리고 허리에 붙어있는 요렇게 근육들이 있거든. 거기가 너무 굳는 거야.
음.
그리고 굳어버리니까 기침할 때 여기 아래쪽 등이 엄청 아픈 거야.
음. 누워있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야.
어, 쉽던데? 우리 방에 이렇게 침대랑 티비 딱 있고 옆에 핸드폰 충전기 딱 있으니까.
근데 어제 넌 너무하더라. 너무하긴 너무하더라. 진짜. 아프긴 아프거든? 왜냐면 만지면 열도 나고 기침도 하고 아프긴 아픈데 어, 여보 나 충전기 좀. 어, 얘 봐라. 어, 여보 제발 불 좀. 근데 꼭 그렇게 할 때는 약간 아픈 목소리 낸다. 지금처럼 말 잘하고 있다가 충전 필요할 때는 어, 여보 나 충전기 좀 이러면서 뭔가 아픈 목소리 내. 커피 타임. 커피 엄청 오랜만에 먹지? 아, 여기는 커피도 맛있어요. 내가 지금까지 다니면서 먹어봤던 호텔 커피 중 거의 어, 되게 퀄리티 괜찮다고 생각해.
손가락 안에 들지.
물론 호텔을 되게 많이 다녀보신 분들은 좀 실망할 수도 있어. 왜냐면 내가 구글 리뷰를 봤는데 자기 생각보다는 별로였다 뭐 이런 리뷰들도 있긴 하더라고.
음.
이제 우리가 예약한 금액을 또 따져봐야 되잖아.
음.
근데 금액이 애초에 엄청 비싸서 막 못 갈 정도의 그런 호텔이 아니니까 나는 금액 대비 딱 괜찮다고 생각해. 근데 확실한 건 호캉스용 호텔은 아니고 비즈니스 호텔이긴 해.
그래서 진짜 신기한 게 평일에 손님이 진짜 많고 주말에 손님이 없어요.
맞지 뭐. 엘리베이터 천천히 쓰고 <laughs> 계속 서 있고. 평일에는 엘리베이터 잡기가 힘들어.
이따 만나.
네.
비타민 먹으러 오세요.
음, 오늘은 비타민 C를 하나 사자.
어, 좋은 생각이야.
그치? 하하, 귀여워.
저희는 밥 먹고 이제 빨래를 맡기고 산책을 갈 거예요. 바로 앞에 걸어서 한 십 분 거리에 차이나타운이 있는데 거기를 구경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엊그저께 방 옮기고 가려고 각 잡고 준비 다 하고 나 그날 화장도 다 했는데 여보 갑자기 쓰러지는 바람에 <laughs> 어? 그럼 오늘 안 나가지? <laughs> 하고 씻고 오늘 삼 일차 집에 집콕이야, 집콕. 호텔콕. 근데 호텔에 이렇게 있다 보니까 호텔 생활 좋은 것 같아요.
가시죠.
야, minimum이 삼 킬로그램였거든. 야, 어, this one, yeah. 이만 루피아, 이천 원입니다. 삼 킬로그램에 이천 원. 너무 좋아. 나 진짜 여기 사랑해. 진짜 우리 엄마보다 빨리 자라. 엄마 비밀이야. <laughs> 와우. 와.
와,
나 지금 숨 못 쉬었어.
바로 뒤에가 완전 local이네.
되게 재밌다. 시장이야, 심지어 진짜 여기. 아니, 살 건 없는데 왜 이렇게 재밌냐? 생각지도 못했어. 이런 곳이 있을 줄.
무법지대 같다, 무법지대 같아. 와, 소세지인가? 와, 엄청 많다.
빵 파는 아저씨들은 빵, 빵 이렇게 하나 봐.
항상 차이나타운 쪽 오면 요 등이 있다.
맞아, 맞아.
분위기가 확 바뀌었다, 다시.
여기가 전통품이네.
우와, 그리고 오른쪽에 호텔 봐. 확실히 정신없긴 하네요.
근데 다들 막 빵빵 이렇게 크게 하지 않아서
어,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느낌?
그 와중에도 자기네들끼리의 질서가 있어요.
어, 무질서 속에 질서가 있지. 어. Hello, sir. Uh, we are going to here.
오.
어, straight, left, right. Okay. Thank you. Terima kasih.
왔던 길을 다시 <laughs> 가고 왔는데 여기 문을 가고 싶은데
여러분, 이게 기차나 지하철이나 트램 같겠지만 버스 정류장입니다. 버스 정류장. 그리고 저 앞에 보시면 이제 공사를 하고 있는데 저게 이제 엠알티를 공사하는 것 같아요. 근데 숙소에서 엄청 가깝긴 하다.
진짜 가까워. 우리가 뒤로 돌아와가지고 좀 멀게 느껴졌던 건데 바로 코앞이었네.
저희는 기절했고요. 일어나서 이제 올드타운을 가려고 하는데 원래 버스 타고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걸어가는 게 빠르다고 하셔가지고
저희 호텔 입구에서 관리해주시는 분이 걸어가는 게 빠르대. 버스 no 했더니 버스 no. 와.
그래서 걸어가려고 합니다.
한 이십오 분? 근데 지금 구글에도 찾으면 버스 타면 이십팔 분이 나오고 걸어가면 이십오 분이 나오거든요.
이제
그냥 걸어가는 거나 <laughs> 버스나 별반 차이가 없다, 이거 같은.
가보자고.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올드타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드디어 보여드릴 수 있어요.
그래도 해가 지니까 시원하다.
어, 지금 걸어갈 만해.
온도가 확 다르네.
단점은 인도가 없다라는 거. 인도네시아인데 왜 인도가 없죠? 머리 조심해. 큰일 날 뻔했지 방금?
어, 부딪힐 뻔했어.
요거, 요만큼 잘려 나갈 뻔했어 지금.
<laughs> 인도가 생각보다 많이, 많이 났다.
와.
와.
아? 올드타운 쪽으로 들어오니까 엄청 활발해졌지.
Vibe가 달라졌어, 확실히.
어, 분위기가. 건너요, 여보. 여기로 갈 거예요. 여러분, 인도네시아는 네덜란드 식민지였대요. 그래서 여기 올드타운에는 네덜란드 식민지 시절에 숙소로 사용하고 뭐 이랬던 건물들이 되게 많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건물들이 진짜 남아있네. 여기에서 무슨 행사를 하네. 또 운이 좋다면 좋게 이렇게 축제날 나왔냐.
너무 둘만 있었어.
<laughs> 사람, 많은 사람들 보니까 되게 재밌네.
아직 흡연에 관해서 굉장히 관대한 것 같아.
맞아.
다 봤죠, 이제? Uh, we are not regulation two people.
For how many people, sir? For non-smoking, for now we only have table nearby the window. And I just want to inform you the table have a regulation, so you have to order one main course, one drink for each person. Is it okay?
아, 오늘은 이 축제를 구경한 것만으로도 나름의 의미가 있었다. 수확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근처 카페에 왔어요.
근데 여기 너무 잘 왔는데? view도 좋고 지금 이 카페도 옛날 건물이에요. 그래서 앤티케. 음, 천장도 엄청 높고 근데 사람이 별로 없어. 지금 음료수 두 개랑 밥 하나 시켰거든요. 음료수가 이만 루피 정도. 그럼 이천 원. 밥도 치킨 사테랑 밥 시켰는데 삼만 오천 원. 되게 저렴하지? 아, 좋네. 바로 앞에서 지금 인도네시아 국기가 이렇게 흩날리고 있거든요. 우리 자리 되게 명당이야.
어, 좋아.
그치?
이 건물이 이천육 년까지는 버려져 있었대. 이천십삼 년에서 십사 년에 자산으로 바꿨대. 요 가게가 그때 생긴 거야. 그래도 십 년 된 가게.
음. 오늘 진짜 웃긴 일이 있었어요. 이제 점심을 먹으려고 저기는 설렁탕이랑 김밥을 주문했고 저는 도시락을 주문했어요.
근데 이제 그렇게 주문하면 어쨌든 간에 이제 약간의 가치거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음식이 왔어. 그리고 먹으면서 제가 어, 이거 고기도 좀 먹고 이렇게 해 했단 말이야. 근데 혼자서 설렁탕이랑 다 먹고 김밥 세 개가 남은 거예요. 근데 저는 먹다 보니까 내 도시락에 반찬이 없는 거야. 막 볶음김치랑 고추장 불고기 막 이런 거였는데 반찬이 없어. 맨밥만 한 삼분의 일이 남은 거예요. 난 뭐에다 먹지 이 생각을 하고 있던 찰나에 영덕이의 김밥 세 개가 남아있는 거야. 근데 영덕이 젓가락을 내려놨어. 그래서 제가 아, 나 이거 흰밥 안 먹고 김밥 저거 먹을래 했더니 어 그래 하면서 이렇게 제 앞에 주더라고요. 그래서 김밥을 하나 먹었다? 근데 저희가 넷플릭스를 보면서 먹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먹으려고 봤는데 김밥이 하나밖에 안 남은 거야. 그래서 얘를 봤더니 얘가 먹었어. 그래서 어, 다 먹은 게 아니었나 하고 있는데 갑자기 와사비를 묻혀서 남은 김밥 하나를 지가 먹는 거야. 그래서 제가 너무 어이없어가지고 아니 남의 반찬도 다 뺏어 먹더니 남은 김밥까지 다 처먹냐고 제가 그랬더니 어, 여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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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거의 웃다가 울다가 토했어. 그치?
무슨 생각으로 먹었을까? 아무 생각 없이 먹었어.
아니 어이없어. 젓가락을 딱 내려놔서 다 먹었구나 했는데.
이게 습관이 무섭다고 빨리 먹어서 다 치우겠다는 라이프 스타일을 살다 보니까.
진짜 어이없어. 저희가 음식 먹는 속도가 되게 다르단 말이에요. 저는 진짜 천천히 꾹꾹 씹어 먹는 스타일이고 덕이는 정말 빨리 먹어요. 그래서 항상 저희가 저를 기다린단 말이에요. 그 초반에 연애할 때는 이제 각자 걸 두 개를 시키면 저는 항상 이렇게 남아있으니까는 한 입 먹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덕이는 그 한 입 먹어가 그냥 다 먹어도 되는 건 줄 알고 다 먹는 거야. 그럼 나는 항상 밥을 먹고 나면 배가 고파. 밥을 먹고 나서 제가 이제 간식거리를 먹으면 영덕이가 너는 왜 아까 밥 안 먹고 간식을 먹냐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제가 네가 다 먹었잖아 하면서 제가 한번 울면서 말한 적도 있어요.
맞아.
그래서 연애 초반에, 연애 초반에 네가 다 먹어서 내가 먹을 게 없었다고.
옛날에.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저희가 이제 음식을 세 개를 시키게 됐거든요. 근데 오늘은 세 개 시켰는데도 이 사단이 났네.
제가 잘못했어요.
아무튼 그랬다. 그래서 지금 저는 배가 고픈 상태여서 치킨 사테를 주문했습니다.
전 배가 안 고파서 커피만 시켰어요.
<laughs>
뭐야, 망고야?
망고 맛있어. 진짜 맛있어. 먹어. 안 돼. 여보 감기니까.
Is that it?
예. Thank you, terima kasih. 먹어볼게요. 어때? 약간 먹방 유튜버 같았지 방금. 진짜 맛있어. 데리야끼 소스거든. 어, 맛있다. 음.
해가 지는데 오랜만에 밖에 있다.
미안한데 밖을 오랜만에 나오지 않니 지금?
저는 그렇죠. 저는 삼 일 만에 나온.
아, 삼 일 만에 살이 뚝 빠졌어요. 다시 살을 찌워줘야 돼. 이거 봐.
쏙 빠지진 않았어.
아니야, 살이 빠졌어.
아, 그리고 또 저희가 새로 안 사실이 자카르타를 관광보다는 이제 출장으로 많이 오시더라고요. 장기로 여행 오기에는 조금 어, 굳이 자카르타를 온다기보다 자카르타를 경유를 해야 돼.
여행지는 아닌 것 같아. 음, 음, 음.
그러면 교통체증도, 나는 교통체증도 한 번은 와 이렇게 그것도 경험이라면 경험이니까.
아, 그치. 음, 굳이 해야 할 경험일 대한 의문이 든다.
한번 해보니까 우리나라가 잘 돼 있다는 걸 다시 느꼈지. 어.
골든타운은 저희가 오늘은 축제 같은 게 벌어지고 있어서 사실 온전히 다 즐기진 못했지만 자전거를 타고 한 바퀴 도는 거는 좀 재밌을 것 같아.
음.
약간 이런 유럽식 건물도 구경을 해보고.
사진 찍기도 좋고 영상 찍기도 좋고 그렇게 넓지 않아서 걸어 다니셔도 충분하니까 한 번쯤 와서 보시는 건 괜찮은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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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Thank you. Terima kasih. Sama-sama. <laughs>
얼마 나왔죠?
구만 이천 루피. 좋았다, 좋았다.
산책 쓱 하고.
산책, 네. 좋아요. 건물 한번 사 보여주시죠.
I've been sitting there thinking about all the things you do for me, how you make me feel. Been wondering if it's the same for you, but when you're not around, I lose my mind, 'cause you keep it like a secret. Why won't you reveal it? Just please tell me that you feel it too. Tell me we're in this for two. Tell me that you really care for me. I really believe it's safe to say that I'm happy without you. We're just meant to be. I hope you're feeling the